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주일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42절까지 말씀인데 그 중에서 19장 17절부터 27절까지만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역개정으로 선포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말로 골고다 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유대인의 대제사장들이 빌라도에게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라 쓰지 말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 쓰라 하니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쓸 것을 썼다 하니라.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눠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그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는지라. 예수께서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하시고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그때부터 그 제자가 자기 집에 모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장면을 저희들이 함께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범죄자들과 함께 가장 끔찍한 형벌 중에 한 가지라고 알려져 있는 이 십자가 형벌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렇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유대인의 왕이라고 쓰여 있는 패가 붙게 되었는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는 패가 붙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보면 재미있는 것이 이것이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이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이라고 이야기했다. 유대인의 왕이 이렇게 십자가에 못 박혔다. 조롱의 의미로 이 사람들 이 팻말을 붙였겠지만 진정한 왕이신 예수님, 히브리 말과 로마 말과 헬라 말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들을 수 있는 말들로 번역이 되어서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왕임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장 연약한 순간에 예수님이 누구이신지가 가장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왕이셨습니다. 유대인의 왕일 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오신 우리의 주인이셨습니다.
그 놀라운 사실을 오늘 저희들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가장 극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사랑하는 가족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보시면 예수의 십자가 곁에는 어머니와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제자 요한과 함께 이 네 명의 여인, 가장 연약해 보이는 여인들이 예수님의 곁을 지켰다는 것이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때에 예수님은 본인도 감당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계셨는데도 불구하고 남겨지게 될 어머니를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죠. 자기의 어머니와 사랑하시는 제자가 곁에 서 있는 것을 보시고 자기 어머니께 말씀하시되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또 그 제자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어머니라 하신대. 완전한 인간이고 완전한 하나님이셨던 예수님은 자기의 육신의 어머니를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 그 육신의 어머니를 잘 부탁하고 그 고통의 순간에도 끝까지 자기의 마음을 표현하신 것입니다. 진정한 신앙인이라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들을 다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가족들을 잘 돌보는 것도 자신에게 주어진 책임 가운데 한 가지입니다. 자, 가족들은 다 내버려 두고 내 마음대로 살겠다. 나는 내 마음대로 어떻게든 살겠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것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가족들을 끝까지 돌보는 것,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다하는 것도 또한 그리스도인이 해야 하는 일임을 저희들이 알 수 있습니다. 가장 극한의 상황에서도 자기의 가족을 책임지려고 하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들이 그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왕이신 예수님이 가장 잘 드러나는 순간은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연약한 순간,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이었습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가장 힘든 순간일수록, 가장 연약한 순간일수록 우리가 누구인지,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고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연약합니다. 저희가 부족합니다. 주님, 그런데 그 연약한 순간에, 그 부족한 순간에 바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드러낼 수 있는 순간임을 기억하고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순간일수록 더욱 주님 의지하여 주님과 함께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하여 애쓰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샬롬입니다.
서로를 격려해 따스함으로 보듬어가리. 주님 우리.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